두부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네모지게 썰어주세요. 잔멸치는 체에다 담아서 한번 털어준 다음에 멸치가 조금 부드럽게 될 수 있도록 뜨거운 물을 한번 끼얹어서 물기를 빼주세요. 피망은 가운데 씨 부분을 빼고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피망의 껍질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 놓고 썰어야지 반대로 썰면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볼에 간장과 맛술, 다진 양파, 올리고당, 참기름과 깨소금, 다시마물 팔십 밀리리터까지 섞어서 올리고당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. 팬이 달구어지면 기름을 두르고 준비해 놓은 두부를 얹어서 양면을 노릇하게 지져주세요. 자, 구운 두부 위에 이렇게 뜨거운 물을 끼얹은 잔멸치도 위에다가 얹어주시고요. 채 썬 피망도 위에 얹어주세요. 아까 준비했던 양념장을 잘 섞어서 가장자리에 끼얹어서 두부 잔멸치 조림 완성되었습니다. 콩과 두부는 가족이잖아요. 콩을 잘 먹지 않는 우리 아이에게는 콩보다 지방과 칼로리는 낮지만 포만감이 높은 두부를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였습니다. 쿡쿡!